몇 개?
자, 대표 유형 3개 쭉 풀어보고 마무리하자고.
라고 하잖아. 뭐라고 나오세요.
필수 유형 7번, 판별식, 필수 유형 몇 번? 6번.
6, 왜?
제목이 뭐야? 판별식이 0보다 큰 경우에 2차 부등식의 풀이. 오케이?
지랄.
거기 있는 거는 한마디로 전부 다 판별식이 0보다 큰 거야.
안 나왔어.
근데 판별식이 0보다 크다는 말이랑 인수분해가 된다는 말이랑
왜? 집에 있어 5만 원. 가온 먹는데.
같은 말.
같은 말이
가온 먹어서 먹어야지.
아니다.
아니라 그랬지, 그치?
나 학원에서
그러니까 판별식이 0보다 큰지 작은지, 인수분해가 안 되면 판별식이 0보다 큰지 작은지 일단 알아봐야 된다.
아하.
예를 들어서 거기 밑에 있는 닮은 꼴 문제 6-1번에 2번 보자고.
혼자
x제곱 마이너스 4x 더하기 2. 자, 여기 x제곱 마이너스 4x 더하기 2라는 x제곱 마이너스 4x 더하기 2가 어떻게 된다고? 0보다 커 작어?
커요.
커, 0보다 커. 자, 인수분해가 안 되면 어떻게 해야 돼? 판별식 0보다 큰지 작은지 알아본다. 커, 작어.
영.
여기는 원래 완전 제곱식이 된다면 여기가 4겠지, 그치? 근데 4보다 작잖아. 4보다 작으면 판별식이 0보다 크다. 오케이? 크다. 그래서 얘는 근의 공식으로 근을 구해야 돼. 왜냐면 얘는 그림이 이렇게 생겼거든. 여기 알파랑 여기 베타가 있는 거거든. 0보다 큰 범위니까 어디야? 여기랑 여기거든. 그래프가 x축 위에 있는 부분이 여기거든. 뭔 말인지 알겠지? x는 근의 공식 쓰면 어떻게 돼? a분의 마이너스 b prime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prime 제곱 마이너스 ac 이렇게 되나? 자, 그럼 얘는 해가 어떻게 된다고? 큰 것보다 크다. 큰 거는 이게 뭐야 이게? 6이지 6. b prime 제곱 마이너스 ac 6. 그치? 얘는 큰 것보다 크다. 또는 작은 것보다 작다 이렇게. 왜? 2야 2?
2.
아, b prime 제곱 마이너스 ac 하면 2네.
야야야야.
그러면 얘기를 해주지 그래요.
많다.
알겠니? 이렇게 해주는 거야. 밑에 있는 것들도 다 마찬가지지. 거기 밑에 있는 닮은 꼴 문제 2번에 1번, 2번은 둘 다
큰 거.
1번이 인수분해 되네. 2번이 인수분해가 안 되네. 오케이? 근데 판별식은 0보다 크다. 필수 유형 7. 판별식이 0인 경우에 2차 부등식의 풀이. 자, 1번 판별식이 0이야. 최고차가 마이너스면 어떻게 하라고? 마이너스를 곱해서 x제곱으로 바꾼 다음에 생각하라고. 오케이? 자, 1번 해보면 어때? x-2의 제곱이 어떻게 되는 거야? 0보다 커지는 거지, 그치? 어떻게 하라고? 그림을 떠올리라고. x-2의 제곱 완전 제곱이고 꼭지점의 좌표가 2,0이니까 그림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0보다 커지려면 어떻게 해야 돼? 요점 빼고 전부 다. 요점 빼고 전부 다 x축 위에요. 요점의 x좌표는 2니까 아, x는 2 빼고 전부 다예요. 오케이? 전부 다를 전문용어로 뭐라 그런다고? 모든 실수라고 하는 거예요. 알겠지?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거기 2번은 오른쪽에 있는 애를 왼쪽으로 넘겨보면 완전제곱식이 나오는 형태. 1번에 밑에 있는 유제에 1번에 2번도 완전제곱식이야, 그치? 뭐 2x 더 빼기 3, 2x 빼기 3의 전체 제곱. 얘는 2x 빼기 3의 전체제곱 0보다 작으면 어떻게 된다고?
아, 싫어.
어떻게 한다고? 그림을 그려봤더니 0보다 작거나 같은 거, x축이거나 x축 아래에 있는 거는 요점밖에 없네요.
너 영,
이렇게 되는 거야. 요점 한 개.
팔 겁나 짧아.
x값은 2분의 3만 됩니다.
팔이 짧아.
이렇게 하는 거야. 오케이?
<laughs> 너 참 짧아.
할 수 있겠니?
키는 짧아.
실제 문제는 거기 문제 7-2번처럼 나와.
헐.
아, 못 맞췄잖아 이거.
진짜요? 뭐가 어려워?
x 마이너스를 나눠 더하면 되지.
2차 부등식의 해가 x는 1일 때. 그러면 부등식이 익숙하지 않은 친구들은 이런다고. 어?
어?
부등식의 해가 왜 1이야?
왜?
부등식은 뭐부터 뭐까지 이렇게 범위가 나와야 되는데? 이런다. 오케이?
물음표 느낌표?
부등식의 해가 실수 한 개만 나오는 그런 형태는 뭐야? 이런 애야, 이런 애.
판별식이요.
어떤 애의 제곱이 0보다 작거나 같다. 이런 종류의 부등식은 해가 하나만 나오는 거야. 실수 하나만. 뭔 말인지 알겠지? 그러면 무슨 뜻이야? 얘가 한쪽으로 다 넘기면 판별식이 0이 돼야 된다. 이런 뜻이고. 뭔 말인지 알겠지? 그래서 판별식은 0 하면은 K값을 구할 수 있다. 다음 페이지. 필수 유형 8.
싫어요?
판별식이 0보다 작은 경우에 2차 부등식의 풀이. 다음 2차 부등식을 풀어라. 자, 1번 어떻게 해야 돼? 왼쪽은 x제곱이고 오른쪽은 2x제곱이니까 최고차를 양수로 만들어야 된다 그랬지, 그치? 왼쪽에 있는 걸 다 오른쪽으로 이항시켜. 오케이? 그래서 x제곱 빼기 2x 더하기 3 이렇게 바꾸는 거야. 그랬더니 아래로 볼록인 2차 함수. 아래로 볼록인 2차 함수가 0보다 작아지는 애를 구하라고 하네. 거기 그래프에 나와 있지, 그치? 그래프는 x축 위에 떠 있는데 x축 아래가 되도록 하는 x의 범위는 뭐냐 이렇게 물어봤다고. 그럼 답이 뭐라고? 없어요. 그런 게 어딨어요. x축 아래가 없어요. 전문용어로 해가 없다 이렇게 얘기하는.
그래프를 그릴 수 있으면 쉽게 할 수 있다. 그래서 그래프를 그리는 법을 공부해야지, 그치? 어디 거? 중3 거를 복습을 해야 되는 거야. 오케이? 집에 가서 잘 안 되면 집에 가서 중3 수학 문제집 중에 안 푼 거 꺼내가지고 열심히 풀어보면 돼요.
안 푼 게 있음?
오케이?
다 푼 게
아이들이 공부를 가장 잘못하는 것 중에 하나가
너 없잖아, 그지?
다 푼 거 같은데.
뭐냐면 내가 고1 거를 하다가 잘 안 되잖아? 그럼 다른 고1 책을 갖다가 보는 경우가 많아. 그러면 안 돼. 왜냐면 자기가 부족한 건 고1 게 아니고 중3 거, 중2 거니까. 오케이? 그래서 물어보라니까. 저는 이게 잘 안 돼요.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뭐야, 왜 안 될까요?
너네 어디가 아픈지 어디가 아파.
아닙니다.
배가 아파. 왜 아픈지 모르면 병원 가잖아. 전문한테 가잖아. 그치?
네.
그런 것처럼 영어가 마음대로 안 된다.
나머지 친구.
영어 선생님 찾아가야 되는 거고. 오케이?
일단 의자를
자, 그러면 여기서 한번 조금 어려운 거 하나 한번 해보자. 자, ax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는 0보다 크다. a는 0이 아니다. 의 해가 모든 실수 이기 위한
뭐지?
조건.
조건이 뭐냐 이렇게 보자.
어, A는 0이 아니어야 돼요.
N은 0이 아니야.
즉
그래프를 떠올려야 돼. 어떤 2차 부등식이 해가 모든 실수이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얘는 0보다 크다를 풀고 있어.
0보다.
0보다 커야 돼.
저 그래프가 위에.
0보다 그래, 0보다 크다의 해가 모든 실수니까 그래프가 전부 다 x축 위에 있어야 돼.
위에 네.
아하.
선생님, 이렇게 해도 되는데요?
안 되는데.
돼, 안 돼, 이거? 안 되지, 그치?
아니요.
이런 거 안 돼. 이건 안 되고 이건 된다는 건 무슨 말이야? 어떤 거의 조건을 말해주고 있어?
A가 양수.
A의 부호가
A가
야,
플러스.
양수여야 돼. 오케이?
플러스
아, 이게 첫 번째 조건이야. 두 번째, 그래프가 전부 다 x축 위에 있어야 돼.
짝.
이러려면 어떻게 되지?
3
판별식. 판별식.
0보다
작아야 돼. 무슨 말인지 알겠어? 안 만나야 된다. 판별식이 0보다 작아야 된다. 이렇게 하는 거야. 그러면 문제를 바꿔볼까? 저거의 해가 없기 위한 조건은 어떻게 될까?
그래프를 연상해야 된다니까. 그래프를 연상해야 돼. 그래프가 어떻게 생겨야 돼? 그래 이제 해가 없지. 0보다 크다 해가 없으려면.
밑에 이렇게.
0보다 크다에 해가 없다는 건 전부 다 0 이하라는 거야. 오케이? 전부 다 0 이하야. 전부 다 0 이하가 되려면 그래프가 X축 아래에 있어야 돼. 아래에 있으려면은 어떻게 생겨야 돼? 이렇게 돼야 되지. 0보다 크다가 없어. 0인 건 돼, 안 돼, 그러면? 0인 것도 되지. 0인 것도 0보다 크지 않잖아. 그렇지? 그러면 얘는 이렇게 접해도 되는 거야, 이렇게. 그러면 첫 번째 조건 뭐? A가 0보다 작아요. 그래야지 이렇게 위로 볼록이 될 수 있는. 두 번째 조건이 뭐야? 판별식은 0보다 작다야.
작다.
작다. 작다.
작다.
어떤 친구들은 이건 0보다 작아요? 그럼 이건 0보다 큰 거 아니에요? 이렇게 생각한다고. 판별식이 0보다 크다 작다는 뭘 말해줘? X축하고 몇 군데서 만나느냐를 말해주는 거야. 얘도 안 만나고 얘도 안 만나니까 0보다 작은 거야. 단 얘는 접하는 거는 허용이 된다. 접하는 거 허용되니까 판별식은 0이 돼도 됩니다.
작거나.
라고 하는 거야. 뭔 말인지 알지?
네.
이해되니? 이게 어렵다. 실제로 여기서부터 문제 나온다. 이렇게. 이런 문제가 어디 있니? 연습 문제 있어야 되는데. 194페이지에 있네. 벌써 해버렸네 여기. 194페이지 펴봐. 2차 부등식이 항상 성립할 조건. 오케이? 이해되지? 최고차 항의 부호랑 판별식의 부호를 가지고 우리가 2차 부등식이 해가 있는지 없는지 결정할 수 있다는 거야. 오케이? 오른쪽에 필수유형 14번 볼까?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부등식이 성립할 때 무슨 말이야? 부등식의 해가 모든 실수란 얘기야. 오케이? 그러면 어떻게 한다? 최고차가 양수, 그 다음에 판별식은 음수 이렇게 하는데, 자, 문제, 요 문제는 체크를 좀 해야 되겠네. 문제에 2차란 말이 있어 없어?
없다.
없지? 왼쪽 아래에 개념 체크를 봐봐. 모든 실수에 대해서 다음 2차 부등식이란 말 있지?
2차.
그치? 그럼 2차 부등식의 동그라미. 2차 부등식의 동그라미. 그럼 1번은 누가 봐도 2차야, 그치? 2번은 어때? 2번은 ax제곱 더하기 3x 빼기 1이잖아. 근데 걔가 2차래.
A가 0이 아니다.
그래, A 0이다. 써놔. A는 0이 아니다. 2차 부등식하고 화살표로 연결해 놓습니다. 문제에 2차 부등식이라는 단어가 있잖아, 그치? 그러면 이런 2차 부등식이 이렇게 있을 때 여기는 반드시 0이 아니어야 돼. 뭔 말인지 알겠지? 왜냐면 2차라고 했으니까.
자, 오른쪽에 필수유형 14번 볼까? 2차란 말 있어 없어?
없어요.
없어요.
없지. 그러면 A가 1일 수도 있겠네.
1일 수도 있고.
그치? 오케이? 1 수도 있겠지. 그래서 풀이에 보면은 뭐라고 나와 있어? 풀이에 보면 풀이 1 a-1이 0일 때 라고 돼 있잖아. 그치?
네.
A 빼기 1이 0일 때를 A가 1일 때를 생각해야 돼. 안 하면 틀리게 돼 있어. 오케이? 자, 동그라미 쳐놓고 써놔. 거기다가 A는 1일 때, A는 1일 때 이렇게 써 있잖아. 그치? 1일 때 이렇게 때라고 써놓기 동그라미 치고 2차라는 단어가 없으므로 없다. 이렇게 써놔. 이렇게 2차라는 단어가 없으니까 2차가 아닌 경우도 의심을 해야 된다는 거야. 뭔 말인지 알겠지? 고등학교 건 이렇게 항상 허를 찌른다니까. 이렇게? 저렇게 써놓고 이거 보면 당연히 2차라고 생각하지 않아? 그치? 그 선입견을 파고 들어가는 거야.
아닌 게 아니야.
밑에 있는 닮은 꼴 문제 1번도 2차라는 단어가 없어. 그래서 A가 4일 때랑 4가 아닐 때. A가 4면은 이거 어떻게 하냐? A가 1인 건 그럼 어떻게 해? A가 1이면 A를 1을 대입해 보는 거야. 대입해봐. 거기 필수 유형 14번에서 A에다 1을 넣었다고 생각해봐. 어떻게 되니? 자, A가 1이면 어떤 일이 일어나? 5는 0보다 크다라는 부등식이 나오지, 그치? 오케이? 자, 그럼 이거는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성립하는 부등식이야? 다시 한번 문제는 뭐냐면 거기 있는 부등식이 a-1의 x제곱에다가 마이너스 2의 a-1에다가 더하기 5가 0보다 크다라는 요 부등식이 해가 모든 실수가 되도록 해달래. 오케이? 그럼 a가 뭐뭐뭐가 돼야 되냐? 이게 질문이야. 그럼 a가 1이면은 5가 0보다 크다라는 부등식이 나오네? 이게 해가 모든 실수냐고. 네. X가 뭐가 되든 간에 성립하는 부등식이잖아. 그치? 그럼 a가 1인 게 답이 되는 거야. 오케이? 뭔 말인지 알겠지? 그래서 2번에서는 2차일 때를 할 거야. A가 1이 아닌 걸 할 거니까 최고차는 양수고 판별식이 0보다 작다 할 거라고. 그럼 A의 부호가 범위가 나오잖아. 그치? 거기에다가 뭘 추가시켜야 돼? 1을 추가시켜야 되는 거야. 뭔 말인지 알겠어? 그렇게 두 가지를 합집합을 해줘야 된다. 요게 어렵다. 자, 밑에 있는 문제 14-3번에는 2차 부등식이라고 해놨네. 그치? 2차 부등식에 동그라미 쳐야지? 밑에다 뭐라고 쓰는 거야?
기억이
K는 0이 아니다 라고 쓰는 거야. 뭔 말인지 알겠니? 이렇게 하는 겁니다. 자, 돌아와서 필수 유형 9번 후딱 하고 끝내자고. 절대값 또는 가우스 기호를 포함한 2차 부등식. 다음 부등식을 풀어라. 1번 x제곱 마이너스 2 절대값 x 빼기 3 0보다 크다. 어떻게 해야 돼? x가 0보다 클 때 작을 때 나눠야 돼. 오케이? 그게 노가다고 그림을 이용해서 풀 수 있다. 근데 요건 아직 그림 그리는 법을 잘 모를 거야. 선생님 전에 한 번 정도 설명해 준 것 같은데 아직 그림이 잘 안 되니까 그냥 해설을 봤더니 0보다 클 때랑 작을 때로 나누는구나. 나누면 어떻게 해야 돼? 각각마다 0보다 클 때 답이 나오면 교집합, 0보다 작을 때 나오면 교집합 한 다음에 어떻게 된다고? 합집합 해줘야 된다고. 이게 좀 성가시지만 그것도 익혀놔야 된다. 그래서 그건 0보다 클 때 작을 때 나누는 거고. 2번 가우스가 나왔네. 가우스가 나오면은 다들 포기하지. 가우스는 정말 애들이 정말 싫어해. 자, 거기 이제 가우스 x의 제곱이 있고 빼기 4의 가우스 x 더하기 1 플러스 7 이렇게 나와 있네. 0보다 작다. 가우스가 뭐라고? 가우스 x가 의미가 뭐라고?
X를 넘지 않는
X를 넘지 않는 최대 정수야. X를 넘지 않는 최대의 정수 이렇게. 오케이? 거기 나와 있지? 정수. 정수의 동그라미. 별표 4개. 가우스는 정수야. 오케이? 가우스의 성질 저번 시간에 한번 적어줬는데 기억나나 모르겠는데 가우스의 성질 중에 이게 있어요. 가우스 안에 플러스 마이너스 정수가 있으면 말이지, 얘는 가우스 바깥으로 빠져나올 수 있어요. 이렇게. 오케이? 네, 가우스의 유일한 성질이야. 곱하기나 나누기는 빠져나오지 못하는데 플러스 마이너스는 빠져나올 수 있어. 그래서 얘가 어떻게 되는 거냐면 가우스 x의 제곱 마이너스 4에다가 저기 있는 가우스 x 더하기 1이 가우스 x 더하기 1로 이렇게 빠져나올 수 있는 거야. 그러면은 가우스 x제곱 마이너스 4 가우스 x 그 다음에 마이너스 4 플러스 7 해가지고 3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면 여기서 가우스 x 괄호 쓰기가 귀찮잖아? 치환을 해 이렇게. 그러면 a제곱 마이너스 4a 더하기 3이지, 그치? 아, 그러면 a가 2라고 3 사이군요. 이렇게 범위가 나올 거야, 그치? 맞아? 자, 그런데 가우스는 뭐라고?
정수라니까. 답이 1하고 3 사이가 아니야. 그러니까. 가우스 x가 1하고 3 사이야. 그럼 될 수 있는 건 뭐밖에 없어? 2밖에 없는 거야. 이렇게. 정수니까. 뭔 말인지 알겠지? 그러면 가우스 x가 2야. 우리가 구하는 건 x의 범위야. 가우스 값이 2가 나온 x의 범위는 어떻게 될까요? 2보다 크고 3보다 작다 이렇게 나오는 거야. 뭔 말인지 알겠지? 가우스 x가 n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돼? 가우스 x가 n이 되려면 x는요? x는 n보다 크고요. n 플러스 1보다 작습니다. 이렇게 한다 그랬지, 그치? 그 밑에 있는 건 다 똑같은 요령이다. 할 수 있겠니? 절대값은 0보다 클 때 작을 때 나누고, 가우스 있는 거는 가우스 있는 거야말로 그림으로 못 풀어. 그게 어려워. 그래서 그림으로 못 푸는 게 어려워. 그림을 그릴 수 있으면 쉬운 거야. 우리가 이미지화 시켜서 생각할 수 있다. 가우스는 그림 못 그리기 때문에 방법이 제한적이다. 방법을 잘 암기해놔야 된다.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필수 유형 10번부터 11번 이렇게 이후로 있는 거는 내일 이어서 하겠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뭐라고? 2차 부등식은 결국엔 그림을 잘 해야 된다. 어려우면 오늘 집에 가서 그림 연습해야 된다.
그림 연습.
오늘 여기까지. 빠이빠이.
나 그림을.
시험을.